어떻게 지냈어?
어, 어, 요즘에 이제 뭐 방송일도 다시 하고 저 의류
어.
응.
사업해요.
본인이 그럼 씨이오야?
좋아서 네.
음.
아이 교육도 하고 다시 이제
어.
지금 애 몇 살이니?
첫째가 열 살, 둘째가 다섯 살.
음.
아이고야.
와.
송카이 캐슬이라는 거는 학교가 많다는 얘긴가?
음. 그렇죠. 송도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 학군이죠.
어, 학군이 여긴데 송도가 좋아?
요즘에 신흥학군. 대박이죠.
여기가?
네, 강남의 대치동, 목동, 중계동, 그리고 분당, 수도권 대표 명품 학군들이 있잖아요.
어, 어, 어.
인천의 신흥 명품 학군이 바로 송도입니다.
송도가 국제학교하고 학세권 합쳐서 국세권이라고 하는데 맞죠? 선생님 맞죠?
맞습니다.
아, 이게
너무 잘 알고 계시고요.
아, 네, 선생님 감사해요.
이제부터 중요해요. 별표 세 개예요.
별표 세 개.
미국 캘리포니아에 본교를 둔 국제학교가 있어요. 명문 대학으로 진학률이 높은 학교로 유명하고요.
최대 예. 음.
제 큰아이가 그 학교를 합격해서 다니고 있어요.
어! 진짜?
아, 진짜?
그래서 저도 사실 일 년 전에 이사를 온 건데
아, 그래서 일로 왔구나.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 마음 있잖아요. 아이가 원래 서울에서 학교를 일로 통학을 했는데 어, 그럼요.
어. 그 시험 봐서 돼야 되는 거구나.
여기 경쟁률 올해 백 대 일이었어요.
오. <gasps> 근데 된 거야?
진짜 스카이캐슬 보면 피라미드 있잖아요. 거의 꼭대기 부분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면
제가 너무 자부심이 좀 아주 큰데 지금.
그래서 아니, 자부심 아니거든요. 저는 아이가 붙었, 아, 그래요?
누나 눈 주름이 여섯 개가 생겼어요 지금.
<laughs>
예.
아이가 붙었으니까 <laughs> 이제 붙은 걸 안 보낼 수는
예.
야,
아니 그러니까
없잖아요.
그러면 이
너무 좋, 좋다는 얘기지.
그러니까는 이제
송도에 애들 학교 때문에 이사 온 젊은 엄마들이 많겠다.
굉장히 많아요.
음.
전국에서 다 와요.
약간 외국 보낼 필요 없네.
그럼요.
<gasps>
채드윅 국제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자사고가 몰려 있어요. 학교들이 굉장히 다 좋아요.
어. 우리 애들 어렸으면 난 일로 보냈을 것 같아. 일로 이사 왔을 것 같아.
그러면 진짜 외국 유학 보낼 필요
송도.
그,
보낼 필요가 없네.
없네.
그, 그거 너무 잘 얘기했는데 송도에서 미국 대학, 유럽 대학의 학위를 취득할 수가 있어요.
헐! 결혼하면 나중에
아, 결혼해?
제 애가 가야 되고.
아니 결혼하고 싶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제가 이제 결혼하면은 이제 결혼하면은 이런 정보가 알고 있어요, 누나.
아, 아.
근데 사실 어리, 애들이 좀 어렸으면 일로 이사하고 싶다.
여기 와서 교육한다는 게 너무 사실 고마워요. 나는 이런 환경에서 애들을 키울 수
음.
그럼 송도에서 살면서 제일 좋은 게 애들 교육?
있다는 게. 음. 음. 아이들이 누릴 수 있는 이런 인프라 뭐 이런 게 너무, 왜냐면 서울에서는 차 막히는 시간이나 거리 때문에 하루가
음. 음. 음.
그렇지.
끝나잖아요.
음.
여기는 학교에 갔다 학교 끝나고 공원에 갔다가 왔다가 쇼핑까지 해도 하루 안에 이걸 다 해결할 수 있는 게 모여 있어서.
그러네. 어. 그러니까 동선이 짧은 게 진짜.
응, 응, 응,
여기서 오면은 내가 저기 방송하고 왔다 갔다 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응.
그래, 그게 교통이 이 안에만 있을 순 없잖아.
그래요? 근데 조금 있으면 여기에 뭐가 되냐면, 이건 진짜 대박 소식이에요. 이거는 고급 정보. 송도 케이티엑스가 이천이십오 년에 개통이 돼요.
어.
대박.
케이티엑스. 근데 여기에 또 하나 대박인 게 이십오 년에 케이티엑스 이십칠 년에 지티엑스. 송도에서 서울역까지 이십칠 분, 한 시간이 단축이 되는 거예요.
이십칠 분? 어.
지금 사야 되네. 그럼. 지금이 지금 와야 되네.
이십일 일 생활권이 아니고 그냥 한 시간 생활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
음, 교통편이 장난
그
대박이죠?
아니네.
시기가 지금 딱 좋네.
어, 이제 시작이에요.
어.